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아, 편안한 주말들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자, 오늘 시월 십이일 일요일이고요. 이제 오후 한 시가 돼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어, 역시나 저는 주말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 분석 또 시장 분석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가 또 오늘은 엘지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엘지엔솔, 엘지엔솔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사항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도달해 있고요. 지금부터 우리가 굉장한 관심을 가질수록 엄청난 수익률이 날 수 있다라는 첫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첫 번째로 좀 봐야 되는 상황은 미국 증시의 하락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지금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에 미국 증시가 좀 급락을 하는 모습들을 포착을 할 수가 있었고, 어, 역시나 이유 중에 하나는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마찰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어, 나스닥 지수가 빠르게 하락을 하면서 이 종가까지도 저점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종가가 저가로 마무리되면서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기록했고요. 옆에 보이시는 관심 종목 미국 증시 종목들에서도 지금 엄청난 하락 종목들이 속출했습니다. 어, 이로 인해서 많은 분들께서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 자, 일단 첫 번째로 미국 증시가 좀 하락했다라는 부분, 미국과 중국의 무역 마찰이 진행되면서 하루만 해도 굉장히 큰 폭의 폭락이 나왔다라는 것 좀 말씀을 드리긴 하겠습니다. 어, 하지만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어, 하지만 역시나 미국 월가에서조차도 추가적으로 미국 증시가 뭐 하락은 할 수 있겠지만 오히려 그 기회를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겠다라고 하는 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미국 증시가 좀 단기간에 하, 어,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 있, 마-, 말씀드리겠고요. 자, 일단 우리가 엘지엔솔이라고 하는 기업 자체도 보시는 것처럼 현재 어, 한 차례 지금 상승한 이후에 지금 주가가 굉장히 좀 답답한 흐름이 지속적으로 두 굴레, 두 구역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구역과 두 번째 구역으로 좀 나눠서 볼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첫 번째는 우리가 상승했던 이 시점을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점과 맞물려서 엘지엔솔에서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가져갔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엘지엔솔을 보기에 앞서서 이 이차전지 산업의 전체적인 동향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현재 이차전지 산업이 이 년 동안 굉장히 큰 하락을 겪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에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겪어 내려왔고, 이 구간에만 마이너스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기록을 했거든요. 자, 근데 다행스럽게도 중요한 거는 현재 시점입니다. 자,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와서 오월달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강력한 하락 추세가 드디어 벗어나는 시점이 됐었고, 추세의 전환점이 드디어 시작됐다라는 게 정말 굉장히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부터 봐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한 차례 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굉장히 큰 거래 대금이 동반되면서 이 추세의 전환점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차전지 산업 전체가 이제 바닥을 찍고 다시금 turnaround 하는 시점이 지금 왔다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 LG에너지솔루션이 이 분기 실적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고요. 이 이에스에스라고 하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에 대한 실적이 어, 호실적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삼 분기 실적을 좀 기대해보고 있는 부분들, 이 삼 분기 실적까지도 우리가 계속 다 확인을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앞서서 현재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내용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차전지의 산업이 드디어 바뀌고 있다라는 것과, 자, 이 이차전지 산업과 시장의 연결성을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지금 너무나도 뜨거운 우리 코스피 시장이 현재 삼천오백 포인트에서 삼천육백 포인트를 지금 도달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폭등장이 나왔고, 이 반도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들이 신고가 흐름으로 가고 또 다른 소부장 종목들까지도 현재 급등하는 이 상황 속에서 이차전지 산업에 속해 있는 종목들이 하나같이 아직까지 추가적인 상승을 못하고 있다라는 이 시점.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은, 이것입니다. 코스피가 삼천오백 포인트, 삼천육백 포인트까지 가는 상황에서도 현재 나스닥 상황은, 아니, 코스닥 상황은 어떤가요? 이 코스닥 상황도 상승 흐름은 나왔지만 코스피 시장과 맞물려서 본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아직까지 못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코스피, 코스닥을 나눠서 봤을 때 코스닥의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은 또 어느 쪽에서 나올 것인가 라고 하는 이 부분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스피가 삼천육백 포인트까지 도달하는 시점에서는 반도체가 핵심이 됐다라고 하면, 자, 우리가 코스닥에, 코스닥이라고 하는 종목, 자, 코스피가 만약에 미국 증시가 하락하는 데 따라서 조정 흐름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 뒤에 후발주라, 후발주자로 코스닥이 다시 한번 신고가 흐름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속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이 이차전지 산업까지 좀 연결성을 봐야 되는데, 자, 물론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대형주로서 코스피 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미국 증시처럼 전체적인 종목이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자, 일부는, 일부는 하락은 하더라도 일부 종목에서는 반드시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코스피 시장을 하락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 하락 지지받는 역할을 해주는 종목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종목이 핵심적인 것이 바로 이 이차전지라는 것으로 보셔야 되고, 그 속에서 분명히 엘지엔솔이 포함되어 있다. 자, 그러면서도 전체적으로 이 코스닥으로도 연결시키면서도 코스닥에 있는 이차전지 종목주들이 상승을 하면서 코스닥의 상승을 이끌고, 자, 코스피의 이 하락을 방어한다 라는 것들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LG에너지솔루션, 현재 저 같은 경우도 추가적으로 한 차례 상승한 이후에 재매수 시점 타점을 잡아드린 것이 바로 이날이었죠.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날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서 여러분들께 빠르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현재 구간에서까지도 여러분들께 아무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삼 분기 실적을 좀 확인해 본다라고 했을 때, 자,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적자가 나왔던 영업이익에서, 자, 올해 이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주가가 한 차례 반등, 급반등을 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실적 발표의 급반등도 급반등이지만 이차전지 산업의 전체적인 turnaround 시점이 맞물리면서 주가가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는 것이고, 지금은 현재 구간 조정과 기간 조정이 끝나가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이 구간 조정에서는 가격 조정이라고 말해서 가격 조정을 사십일만 원대에서 현재 삼십사만 원대까지의 가격 조정을 끝냈고, 기간 조정 또한 현재 시점까지도 이 팔월 달부터 시월까지 진행되는 이 개월여간의 기간 조정이 끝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삼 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자, 삼 분기 실적 발표 잠깐 보시면요. 자, 이 분기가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라는 시점과, 또 이제는 삼 분기 구월달 이제 삼 분기가 마무리되는 삼 분기 실적 발표를 할 때 이 오천억 원이라고 하는 영업이익을 발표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분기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오천억 원 가까운 영업이익이 발생한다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이 이에스에스 사업에 대한 이에스에스 시스템 통합 분야에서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이 실적이 지금 계속해서 안정성 성능이라든지 계속해서 해외 시장이 실적이 개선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직접적으로 이제는 눈으로 수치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삼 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굉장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것이고, 그 속에서 우리가 목표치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는 기술적 분석이 필요합니다. 자, 구월 이십구일 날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께 잡아드렸고, 추가적으로 현재 우리가 보는 목표치를 기본적으로 계산할 때는 보시는 것처럼 한 차례 상승판 폭에 또 조정을 가져온 조정 기간값, 여기서 우리가 상승폭에 대한 기대치를 계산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요렇게요. 자, 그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는 자리들이 어떻게 되냐. 자, 첫 번째로는 이 앞에 고점을 단번에 넘어가게 되는 사십만 원 구간을 첫 번째로 잡아볼 수가 있고요. 그 이상의 사십오만 원짜리의 이 앞에 고점을 또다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앞에 고점을 잡고 나서 보면은 사십오만 원짜리를 돌파해서 추가적으로 위쪽에 이제 오십만 원짜리까지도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구간 구간들마다 물론 여러분들이 도달할 때마다 각각의 저항 자리에서는 우리가 차익 실현을 좀 해야 되는 구간 구간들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비중 조절에 따라서 전체 물량은 최종 목표치까지 도달할 때까지 최종 목표치까지 물량은 가져가면서 중간중간마다의 비중 전략 속에서 차익 실현을 하는 거죠. 어, 차익 실현을 하는 이유와 또 저점에서 비중 확대의 재매수를 각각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일반 투자자들과 이런 기관 외국인 투자자들의 이 수익률이 다른 이 차이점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 속에서 매매법을 찾아서 그들의 매매법을 좀 동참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일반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위쪽에서 물려서 내려오는 구간 구간들마다 물타기를 하, 했지만 결과적으로 굉장히 큰 폭의 손실을 기록하는 반면에 외국인 투자자들이나 기관 투자자들은 저점에서부터 추가적인 매집 물량을 가져가면서 지금 현재 추가적인 상승과 이 앞으로의 추가 상승까지의 수익률이 굉장히 크게 벌어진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반 투자자들이 그냥 가만히 대응 없이 사기만, 사놓기만 하고 가져가는 전략 속에서는 뭐 일반적으로 오 퍼센트 수익률을 냈다라고 해보죠. 자, 하지만 여기서 기본적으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가져가는 과정에서 외국인이나 기관들은 사고 파는 전략 속에서 이 누적 수익률을 쌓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투자자들이 그냥 가만히만 갖고 가는 수익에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라고 하면 이 중간중간마다 이 삼에서 오 퍼센트씩 누적 수익률을 계속 쌓아가는 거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일반 투자자들보다의 수익률이 차이가 난다라는 게 여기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 저점에서는 비중 확대 전략에서 재매수를 들어가고 추가적으로 또 올라갔을 때 고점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수익률을 더 끌어올린다라는 얘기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신호, 이 신호 시그널을 따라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고, 이 저점 매수에서는 비중 확대 전략에 따라서 추가적인 진입과 함께 이 상승에 따른 수익률 극대화. 자, 만약에 일반 투자자들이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을 냈다라고 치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추가적인 수익률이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게 됩니다. 자, 어쨌든 이 과정이 있음에 따라서 시간의 소요도 필요하고요. 또 중간중간마다 계속 매매라는 걸 사고 파는 전략과 이 비중 전략을 또 하는 만큼 집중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런 노력들이 어쨌든 일반 투자자들보다는 수익률에 그대로 반영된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어, 이것에 이 두 투자자들 간의 수익률은 그만큼 시간이 지날수록 크게 벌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 때문에라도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을 좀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문제가 뭐냐면 제가 영상에서만 좀 타점을 말씀드리다 보니까 어, 대응이 좀 늦어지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여러분들 중에는 어, 간혹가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독단적으로 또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또 손실을 보시고 뒤늦게 저를 또 타, 찾아오셔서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방법을 좀 바꾸게 됐습니다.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이제는 여러분들께 좀 빠르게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실 수 있게 문자로 여러분들께 빠르게 이렇게 전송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어, 잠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좀 한번 띄워드릴까요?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 개인 연락처로 어, 우리 엘지엔솔에 간단하게 한글로 앞글자만 엘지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적어주셔도 되고요. 어, 구독, 구독이라는 말 딱 두 글자 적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으로 이 엘지 단 두 글자 적어주셔도 되고 구독이라고 단 두 글자 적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엘지엔솔 영상 보시고 지금 신청하시는 분들이구나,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이구나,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한 분 한 분씩 그러면 제가 저장을 할 겁니다. 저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제는 단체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을 이제는 빠르고 다이렉트로 보내드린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집중하셔야 되는 것이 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신 만큼, 또 그전보다 매매가 쉬워지신 만큼 이 매매를 적극적으로 하시면서 수익률을 끌어올리셔야 된다. 어, 다만 <laughs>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는 만큼 답장을 굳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빠르게 답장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많은 분들이 답장을 주시면 제가 또 그만큼 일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는 만큼 답장을 하실 필요가 없고 이 실시간 대응에 집중을 하시고, 나중에 답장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시-, 어, 수익이 잘 났을 때만 나중에 한 번만 감사합니다 대표님 이렇게 답장은 나중에 하시면 되기 때문에 당장은 답장을 바로바로 하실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꼭 말씀드립니다. 어, 그리고 <laughs> 많은 분들이 또 뭐 더, 뭐 더 해야 되는 거 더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도 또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거 절대 일도 없습니다. 꼭 알아두시면 좋겠고, 뭐 굳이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다라고 하면 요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말씀드려 볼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그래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도움드릴 수 있는데 좀 힘이 되기도 하고 또 보람도 느낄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뒤이어서 나오는 내용, 우리가 이차 전지에 대한 굉장히 중요성을 강조한 만큼 핵융합 발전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돼요. 지금 이차 전지와 마찬가지로 지금 저점에서 우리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차 전지 핵심적인 것과 핵융합 발전까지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뒤이어서 나오는 내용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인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성공 투자라는 걸 하는 데 있어서 미래 가치에 대한 또 미래 성장성 있는 투자, 이런 산업들에 대해서 빠르게 파악해 볼 필요가 있는데, 자, 그 중에 하나인 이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료를 또 만들어 드리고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설명에 앞서서 우리가 간단한 뉴스를 먼저 하나 보고 올 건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설치해둔 폭약이 일제히 터지더니 건물 앞부분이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지난 칠월 영국이 핵융합 발전소 부지를 만들기 위해 석탄 화력 발전소를 폐기하는 모습입니다. 핵융합 발전은 수소의 종류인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일억 도의 초고온에서 융합해 막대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기술입니다. 태양에서 일어나는 일이라 인공 태양 기술이라고도 불리는데 아직 상용화까지 성공하진 못했습니다. 영국은 핵융합 상용화를 앞당기겠다며 이천사십 년까지 독자적인 발전소를 구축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 여기에 지난해부터 한국 연구팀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핵융합 발전에는 강한 자기장을 만드는 고온 초전도 케이블이 필수적인데 한국 연구팀도 이 케이블을 개발 중입니다. 초전도 소재를 조합해 만든 삼 점 육 미터 길이의 이 케이블을 스위스 로잔 연방공대로 보내 지난 칠월 시험 성능 평가를 수행했는데 세계 최고 성능을 지닌 초전도 케이블로 평가됐습니다. 강한 벼락 수준인 구십일 킬로암페어의 전류가 흘렀고 케이블 일 미터당 코끼리 스무 마리 무게인 백 톤의 힘을 견뎌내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천삼백 회 넘는 반복 실험에도 성능 저하가 없었습니다.
어, 아직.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지금 영국과 각국의 세계 나라들은 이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뜨거운 관심을 갖고 있고 벌써부터 기술 개발에 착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또한 참여를 하고 있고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외 기업들 간의 계약이 성사가 되고 있는데요. 어, 이 자료들 여러분들께 하나하나씩 다 보내드리기도 할 거고 그 내용 속에서 꼼꼼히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료 중에 보시면 중간중간마다 지금 해외에서 유망받고 있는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 기업에서 지금 핵융합과 관련된 어떠한 부분들에서 산업 성장에 대한 특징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만 상장된 기업도 있고 비상장된 기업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속에서 투자 기회를 잡는다고 했을 때 국내 기업만큼 또 유망한 기업이 있을 수 없겠죠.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지금 옆에 보이신 차트와 자료 끝에 나와 있는 이 차트를 그대로 옮겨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 차례 고점을 찍었던 가격이 팔천백 원 정도로 나와 있고 현재 가격까지는 굉장히 어, 메리트 있게 싸게 내려와 있는 현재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앞에 미리 보셨던 부분들처럼 각각의 고점의 형태들마다 굉장히 큰 매집의 흔적들이 지속적으로 나와 있고요. 뒤쪽에 지금 살짝 빨간색으로 띠가 되어 있는 이 현상들이 매집의 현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구간들마다 지금 엄청난 거래대금과 함께 각각의 고점에 형성을 하면서 윗꼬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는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에도 굉장히 큰 매집의 현상이 한 차례 있었다가 지금 현재 최근에 있어서 이 마지막 부분의 이 그림을 좀 확대해 보면 현재 이런 상태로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최근에 있어서도 지금 앞에 한번 고점을 찍었던 자리에서 강력하게 상승 후 윗꼬리를 빠르게 달면서 매집의 흔적이 나타났다가 주가를 밀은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하는 이 패턴, 이러면서 고점 현재 삼천삼백 원에서 다시금 내려와 있는데, 이 앞에서 이 매집의 형태가 너무나도 강력하게 보여있던 부분에서 우리가 관심을 좀 지금부터 가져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숨겨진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반드시 지금 한 차례 뛰어난 상승률과 함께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동반돼 있다라고 보시면 좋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어, 다만 여러분들도 지금 아시다시피 종목명이 공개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알려드리지 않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공개적인 영상에서 종목명이 나가게 되면 어떠한 이 종목들마다 주포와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 주포와 세력들은 굉장히 조용하게 작업을 진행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데, 우리가 갑작스럽게 들어가면서 매수세로 인한 반짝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 주포와 세력들이 의도치 않는 움직임 때문에 다시금 주가를 눌러 내리려고 하는 움직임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최대한 좀 조용하게 매집을 해서 그들의 세력들과 전략을 좀 동행하는 방법에서 수익을 극대화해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다만 현재 구간에서 종목명을 좀 공개해드리지 못한다는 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께 이 종목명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간단한 연락처를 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 자, 이곳으로 간단하게 인공태양에 우리가 태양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연락처를 저장해서 문자로 그대로 이 종목명과 자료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료도 꼼꼼히 좀 읽어보시고 또 종목도 어떤 종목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매수 단가와 매도 단가까지도 다 나와 있으니까요. 꼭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셔서 연말과 내년까지 굉장히 큰 수익률을 함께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